서울바이오시스 십 퍼센트 만 사천삼백 원 한 종목 있고 구십 퍼센트 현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어, 한 종목에 구십 퍼센트 현금이고 이거 십 퍼센트만 갖고 계세요?
네.
서울 바이오시스요?
네.
어, 서울 바이오시스. 어, 만 사천삼백 원이라고요?
네.
어, 네. 일단 비중이 뭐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현금이 많아가지고 사실 대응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서울 바이오시스를 어, 갖고 가는 데 있어가지고 십 퍼센트 비중이면요.
네.
구십 퍼센트 현금이 있어가지고 아래쪽에서 추가 매수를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수가를 얼마든지 떨어뜨릴 수 있어요. 음, 가능하면은 뭐 거의 뭐 지금 그걸 구십 퍼센트를 여기서 다 사버린다고 한다면은 매수가가 아마 한 삼천삼백 원 내지 삼천오백 원까지 떨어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만 사천삼백 원이라는 이 매수가는 별로 의미가 없는 매수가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만 사천삼백 원 사가지고 지금 고통 중이야 이렇게 생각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냥 어차피 현금이 있기 때문에, 현금이 없으면은 나는 만 사천삼백 원에 산 사람이지만은 현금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아무 걱정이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대신에 이제 서울 바이오시스에 그렇게까지 많이 투자할 만한 메리트가 있는 기업인가 하면요. 어, 한때는 괜찮은 기업이었는데 요즘은 조금 안 좋아진 기업이기도 합니다. 적자가 나고 있기도 하고 어, 부채가 굉장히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이 회사의 대주주가 서울 반도체라는 거 하나만 딱 믿고 이렇게 투자해 볼 만한 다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주주가 이제 이 회사가 만약에 상폐가 되면 대주주가 제일 돈 많이 잃겠죠, 그죠? 지분을 육십육 퍼센트나 갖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 대주주가 돈을 많이 잃기 때문에 어, 돈을 잃지 않기 위해서 뭐라도 수를 쓰게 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네.
어, 일단 이 서울 바이오시스라고 하는 이 회사의 재무 건전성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좋진 않고요. 회사 가치로 보거나 회사 앞으로 성장 가능성으로 본다면은 이 회사가 이제 앞으로 엘이디 산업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조금 더 이렇게 튀어나가 보려고 뭔가 노력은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뉴스를 보면은. 근데 이 엘이디 중에서도 마이크로 엘이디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요즘에 조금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긴 해요. 아직까지 어, 주식시장에서 막 급등이 나오고 있는 건 아닌데 실제로 산업에서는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제 우리가 디지털 시대로 접, 어, 접어들게 되면서 예전에 이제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구글 글라스라고 해서 안경으로 써가지고 증강현실 이런 거 했던 거 있었는데 그거 완전히 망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애플 비전 프로가 나오게 되면서 다시 또 글라스라던가 뭐 이런 얼굴에 쓰는 헤드셋 기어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그 안에 보면은 우리가 눈앞에 있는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작은 화면으로 굉장히 고화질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러면 화질이 좋다라는 것은 그만큼 점이 많이 찍혀, 찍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점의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몇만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점이 많아지려면 그 작은 화면에 더 많아지려면은 얼마나 작아야 된다는 겁니까? 그래서 이 마이크로 엘이디라고 하는 것이 요즘은 이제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하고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산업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그쪽으로 엮여준다면 올라갈 수 있는데 안 엮이고 있으니까 안 올라가겠죠.
어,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죠? 그래서 지금은 최근에 생겼던 이 거래량이라던가 이런 것들 봤을 때는 바닥을 잡아가고 있는 신호는 같은데 어, 아직까지 바닥을 잡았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애매모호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빠져 있고 어, 삼천 원 라인대에서는 이제 조금 하락을 멈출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변화가 생겼던 이런 흐름들이 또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제 하락은 좀 완만해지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완만해지다가 어떠한 변수, 뭐 급등이라든가 거래량이 좀 나온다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자리를 좀 잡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손댈 수가 없어요. 지금 오늘 하루 거래 대금도 사천구백만 원이거든요.
네.
음, 물론 시가총액은 천사백억으로 굉장히 큰 기업이긴 한데 어, 일단은 오늘 하루 거래 대금만 하더라도 사천구백만 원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추가 매수하기에는 누군가가 살려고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은 아니잖아요. 사천구백만 원 거래가 됐다는 것은, 그죠?
음, 네.
그러니까 누군가가 사러 들어왔다는 느낌을 받으려면 그래도 좀 거래량이 풍부하게 좀 증가해주는 모습이 나와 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모습이 나올 때까지는 그냥 홀딩하고 가시다가 거래량이 조금 터져 나올 때 그때 어, 추가 매수를 한다 생각하고 대응, 대응하는 게 맞고요. 구십 퍼센트 현금을 지금 냅둬서 놀기에는 아깝거든요. 그래서 얘를 추가 매수할 자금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또는 삼십 퍼센트 정도만 냅둬놓고 나머지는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요즘은 조금 유리한 시기긴 합니다. 근데 다른 종목을 사서 내가 수익 낼 자신이 없다면 그냥 그 현금 구십 퍼센트 다 들고 있는 것도 하나의 어, 좋은 투자의 자세가 되겠죠. 좀 이해가 되셨나요?
네. 네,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그래서 어, 어떤 거요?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네, 어떤 거요?
아, 네. 항상 멘토님 말씀 듣고 공부해가지고 마음 편하게 살고 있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하고 건강하세요.
아, 갑자기 덕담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뭉클하네요. 제가 어, 주식 전문가 일을 십 년 하면서 <laughs> 어, 항상 비난만 받아왔는데 어, 이렇게 또 해주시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님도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거래량 터지면 다시 한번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거래량은 한 오백만 주에서 한 천만 주 사이쯤 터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